책과 함께하는 시간 톡톡. 오늘은 김영하님의 장편소설 빛의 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책은 제가 또 선정을 했습니다. 사실 앞으로 이제 부연 설명하기 전에 딱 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일단은 너무 재밌다. 처음에 딱 첫 장 들어가가지고 내용을 보자마자 아, 이거는 멈춤 없이 끝까지 갈 수 있겠다, 이런 느낌 받은 게 굉장히 오랜만이었거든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재밌게 쭉쭉 읽을 수 있었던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맞아요. 여기서 나오는 인물들 이야기에 저는 집중도가 되게 높더라고요. 정말 평양이 내 눈앞에 펼쳐지는 것처럼 정말 파노라마처럼 지나가고 인물들이 자기 입장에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갔을 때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재밌게 봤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김영하 작가가 그 탈북민들을 실제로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진행해서 만든 게 이 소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안에 있는 이 리얼리티가 진짜 좀 최대로 극대화되지 않았나. 일단 주인공 김기영은 북한에서 남한으로 파견된 이 간첩인데, 남한에서 20년 동안 지내다가 원래 자신의 이제 상사였던 이상혁이 숙청을 당하면서 그 끈이 끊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미션이나 이런 게 떨어지지 않으면서 그냥 남한 사회에서 정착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선 그냥 하루하루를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시 지령이 떨어진 거예요. 24시간 안에 다시 북한으로 돌아와라. 아니, 20년 동안 지금 남한에 잘 정착해 살았는데 그런 이제 미션을 받으니까 너무나도 큰 혼란에 빠지면서 이거 돌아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리를 한다면 어디까지 해야 되나, 약간 이런 고뇌가 이어지는 딱 24시간 하루를 그린 내용이에요. 아침 7시부터 다음날 아침 7시까지.
그 24시간이 정말 스펙타클하게 펼쳐지더라고요. 김기영이라는 인물뿐만 아니라 그 아내의 이야기도 정말 정말 다양하게 하루가 길게 표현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딸도 딸만의 사연이 길게 펼쳐지고요. 그래서 정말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저는 기영 부부에 대한 좀 얘기를 하자면, 이 기영 부부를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차갑다 라는 얘기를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안나 카레니나의 첫 문장 보면은 행복한 가정은 다 비슷하게 닮아 있는데 불행한 가정은 다 제각각의 이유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저는 이게 약간 그 기영 부부와 자녀인 현미 요 이 세 가족을 놓고 봤을 때 가장 적합한 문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이거 보면서 무관심을 좀 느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이게 기영과 마리 사이를 보면 사랑이라는 게 존재하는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같은 집에 사는 룸메이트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나중에 마리가 약간 일탈같이 불륜을 저지르잖아요. 아무래도 사랑이 없어서, 그리고 남편의 관심이 없었던 무관심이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학교를 찾아갔던 그 아버지 기영의 장면에서도 저는 약간 느끼는 게 하나 있었거든요.
네.
그 소지를 만나가지고 어차피 이제 24시간 안에 북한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뭔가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행동이 튀지 않기 위해서 딸을 못 만나는 건 이해를 해요. 근데 그래도 어쨌든 학교 선생님 만났으면은 내 딸의 근황 정도나 내 딸이 학교에서 뭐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정도는 슬쩍 물어볼 법한 것 같은데
맞아요. 지나가는 말이더라도 할 것 같긴 해요.
전혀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기영도 결국은 이 현미한테 무관심했다. 그래서 약간 결말로 갈수록 기영의 가족은 그냥 파국으로 약간 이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저희가 그 간첩으로 히트친 작품들이 많잖아요. 뭐가 있었을까요?
지금 바로 떠오르는 건 현빈이 나왔던 공조?
맞아요. 저희가 안 그래도 오늘 바로 공조2 아침에 개봉 첫날 첫 회차로 보고 왔는데 관객분들 진짜 많던데요. 저는 그 아침에 그렇게 영화관이 꽉 차 있는 게 좀 깜짝 놀랐는데 그만큼 인기가 많더라고요.
공조2를 기대하시고 오셨던 분들이 정말 많아서 나 이렇게 조조 영화에 사람 많은 거 처음이야 할 정도로 관객들이 많아서 정말 신기했어요.
공조 1도 관객이 780만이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공조2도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추석 극장가에 혹시 뭘 볼지 좀 고민되신다면은 저는 공조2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시 책의 내용으로 돌아와서 빛의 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저는 처음 이 책을 봤을 때 이게 북한과 관련된 내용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여기 상징이죠.
음,
그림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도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처음 책을 봤을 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본 건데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문학동네 버전, 약간 옛날 구버전이고요. 이거는 복복서가의 신버전인데 이미지가 살짝 다르면서도 비슷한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일단 제가 갖고 있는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그리트의 빛의 제국의 이제 그 일부거든요.
네.
근데 보면은 일단은 밖은 굉장히 환해요. 약간 낮 혹은 뭐 오전 10시 이후에 약간 그런 밝음을 좀 상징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반면에 누군가 지내고 있을 이 집 안은 굉장히 어둡게 표현됐거든요. 심지어 집 앞에 있는 가로등 자체도 불빛은 들어오지만 그 안이 더 어두울 거라고 오히려 그걸 강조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혹시 우리 개개인도 밖은 굉장히 밝은 그런 세상이지만 혹시 자기 내면은 굉장히 어둡다거나 혹은 조금 비밀스러운 뭔가 어두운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캐릭터에 대한 약간 힌트가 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준디 씨는 빛의 제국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어요?
저는 뭐 인상 깊었던 구절도 많고 특히 소재 자체가 너무 신선하잖아요. 분단이라는 상황 속에서 간첩이라는 소재니까 이게 너무 신선한데 약간 역으로 일단 첫 번째로 꼽는 거는 약간 그런 야한 장면들이나 좀 뒤쪽에 정사씬 같은 거 나오잖아요. 이게 좀 저는 재밌더라고요.
뭔가 눈이 초롱초롱해지셨는데요? <laughs>
일단 제가 몇 가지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뒤쪽에 그 마리가 결국 불륜을 저지르면서 정사를 벌이는 씬이 있어서 그 얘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네.
이 장면은 그 마리가 자신보다 20살 가까이 어린 이제 젊은 청년 둘과 셋이서 성교를 벌이는 장면인데 좀 야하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녀는 깜짝 놀라 눈을 떴지만 방에는 두 남자와 자신 말고는 아무도 없었다. 마리는 엎드린 제가 이렇게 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야한 장면들의 묘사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약간 그 순간순간에 나의 감정을 환기시켜주면서 여기에 몰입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보통 이 장편 소설이 200페이지에서 300페이지가 넘어가잖아요. 보다 보면 당연히 지루해지는 순간이 오고 중간중간 집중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한 번씩 뭔가 장면들이 특히 야한 장면들 나오면은 뭔가 내가 여기 좀 더 몰입을 하게 되는, 그래서 집중력이 딱 올라가는데, 저는 이게 김영하 작가뿐만 아니라 제가 또 좋아하는 작가 중에 무라카미 하루키도 이런 정사씬이나 야한 장면 묘사가 진짜 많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이 장편 소설을 같이 이끌어 나가는 하나의 환기 장치로 쓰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럼 이번에는 비원님이 좀 인상 깊었던 부분 좀 얘기해 주세요.
저는 여기서 기영이 공작원이잖아요. 북한에서 온. 이게 소위 말하면 간첩인데 간첩이 이렇게 훈련을 받는 과정에서 자기의 색을 나타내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본 공조2도 그렇고 현빈 엄청 잘생겼잖아요. <laughs> 현빈 존재 자체가 딱 튀는데 그러면 실제 공작원들은 어떤 느낌일까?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미인계도 나올 수 없어요. 특히 간첩들은요, 정말 튀지 않고 무던하게 무색무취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를 잘 표현한 부분이 있어요.
무색무취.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 기영을 가르쳤던 이상혁이 이렇게 말을 해요. 이상혁은 이렇게 가르쳤다. 경지에 이를 때까지 자신을 지워라. 보면 보이지만 인상은 남기지 않는 사람이 되라. 매력을 없애고 따분해져라. 언제나 공손하고 누구와도 절대로 논쟁하지 마라. 특히 종교와 정치에 대해서는. 그런 대화는 쓸데없는 적을 만들게 된다. 너는 천천히 희미해질 것이다. 이런 느낌의 글이 써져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이 기영이 그런 훈련들을 마스터한 다음에 한국 왔을 때 이제 펼쳐지는 상황들에 대한 묘사도 저는 인상 깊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막 그런 장면 있잖아요.
네.
지하철을 타서 사람들을 많이 만났지만 그 사람들한테 이 사람의 몽타주를 물어보면은 아무도 결국 기억 못하는 그 정도의 무색무취함. 그리고 이제 친구들 술자리에서 다 같이 술 먹고 있는데 야, 너 언제 와 있었어? 약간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자신을 약간 지우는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하잖아요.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막 갑자기 화가 나는데도 좀 참아야 되고, 막 갑자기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도 난 절제해야 되고, 되게 힘든 과정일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외적인 것만 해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비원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생각하는 간첩의 이미지가 혹시 있으세요?
간첩 이미지요?
간첩은 이렇게 생겼을 것 같다.
저는 한 남자라면 한 170에서 5 사이 정도 되는 표준 남성 키에 호리호리한 체형.
음, 음, 어,
어디든 도망갈 수 있고 그리고 되게 똑똑하고 계산 머리도 빠르고 언어적인 재능도 뛰어나고 그러니까 뭐 조금 똑똑한 사람이 <laughs> 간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어. 저는 외적인 모습을 상상해 봤을 때 약간 저희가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사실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간첩의 모습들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학습이 된 것 같은데 약간 좀 클리셰적으로 수염 같은 게 좀 있고 약간 호리호리한 체형에 약간 말랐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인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좀 <laughs> 내가 간첩인가? 약간 네.
근데 저도 어제 그 생각했어요. 이거 다 읽고 나서 아, 내일 준디님 만나는데 생각해보니까 준디님 약간 공작원 느낌 나는 거예요.
음. 아, 제가요?
<laughs> 아니 실제로 보면 키도 훤칠하시고 되게 호리호리해요.
아, 음.
약간 그런 느낌 나요. 약간 날씬하셔서 그런가?
아,
저는 약간 <laughs> 그런 생각했어요.
저,
칭찬이에요. 현빈 공작원인 거 아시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또 그 생각을 이어서 쭉 해봤을 때, 이 책을 읽고 나서는 그래서 간첩에 대한 이미지 완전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봤을 때 그렇게 튀지 않고 사람들의 뭔가 인상이 깊이 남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오히려 조금 자본주의의 그런 전형적인 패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럼 뭐 톰 브라운 가디건 같은 거에 뭐 스톤 아일랜드 뭐 반바지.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런 걸 입고 있는 사람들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요즘엔 굉장히 흔하잖아요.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약간 그런 저 사람은 누가 봐도 간첩은 아닐 거야 라고 예상을 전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 중에도 간첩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진짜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그죠?
저를 보면서 좀 얘기하시니까 네, 아닙니다. 네.